천혜의 땅 위에 피어나는 한 송이 아름다운 진달래꽃으로 받들려 변강에 뿌리내린 화룡시 문화관. 이곳에서 오랜 세월 문화사업의 외길을 묵묵히 걸어오며 문화의 보급과 발전에 사명을 다해온 사람이 있다.
지금까지 해온 사업이고 나의 전부가 한 것 같습니다.
최영희 관장은 오늘도 자신의 삶의 소중한 이야기를 기록해가며 진달래 고향의 문화 향기를 만방에 전하고 있다. 오늘은 최영희 관장이 써내려가는 문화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본다.
有一个开场的节目，他们要这样的话呢，我们安排了没有开场节？你们的那个舞蹈部的那个花舞怎么样了？个彩排了没有？
문화관은 역사를 기록하고 문화를 전파하는 공간이라고 늘 곱씹는 최영희 관장.
然后我想说什么呢？3月7号为止有任务哈，明天他 们要这个拍摄什么呢？
그는 주기적으로 소통의 자리를 마련하여 부드러운 리더십으로 수십 명의 젊은 사업 일꾼들을 이끌고 있다.
我们群组是每 天早晨都 是有哦，这个一定要坚持啊。仓库以后过一个国庆的。
내일 어제 그냥 周五了하고 节目是之前我们那个下周五
요즘 위문 공연과 각종 업무로 빼곡한 일정을 원만하게 소화하기 위하여 그는 동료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이들이 사업에서 겪고 있는 고충에 귀를 기울이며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
敬老院的
下乡的那个之后，把那个小品给去掉。
있다.
小品怎么去掉呢？三老人，三老人得有。
최영희 씨가 가장 심혈을 기울이는 중에 하나가 바로 무형문화재 보호와 발굴, 전승이다. 그동안 최영희 씨는 여러 가지 무형문화재에 수없이 많은 정력을 쏟아왔다. 삼로인이 바로 최영희 씨가 오랜 시간 심혈을 몰부은 무형문화재다. 삼로인은 2007년 주급 무형문화재로, 2008년에는 국가급 무형문화재로 등재되어 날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다.
우리 삼로인은 100여 년 역사를 가지고 있고 당시 그때 우리 삼로인이 선배님들은 밭에서 노동하면서 이런 삼로인 형식을 가지고 이 노동인민들인데 다 많은 웃음을 줬습니다. 우리 그때 당시 70, 80년대에는 우리 많은 사람들이 이거 더 승화해서 무대에서 이 삼로인 형식을 가지고 그다음 노동인민들이 좋아하는 그다음에 군중들이 좋아하는 이런 작품들을 많이 창작했습니다. 밭으로 가는 길 같은 거나 연애밀방 뭐 이런 형식들이 삼로인을 많이 창작해서 우리 연변 사람들을 많이 웃기고 울기고 그다음에 정치적으로도 많은 선전을 해왔습니다.
전민정부 국사에 우리를 로인서를 잘 세라고 아이 지푸차에다 캐루 소이나 지름 왔었더구만 소이나.
아이, 무지개라 그래 우리 서에서 삼각연애를 하자고. 야. 아이, 내 이렇게 자시 작으니까 토이 크게 먹는다고 예.
새로인이 출연하여 연변 사투리를 진하게 구사하면서 해학적인 웃음과 익살로 깨달음을 주는 공연극 삼로인.
우리 매개 호에다 전화를 놔줄 궁리를 한답대.
때로는 사람들이 배꼽을 잡기도 하고 때로는 절절한 감동을 선물했다. 또한 국가의 훌륭한 정책들을 널리 선전하는 인기 종목으로 90년대까지만 해도 연변의 구석구석을 누비며 그 역할을 톡톡히 해왔다. 시대의 발전과 더불어 관객들의 수요가 다양해지면서 삼로인도 새로운 도전을 맞이했다.
지금 이때 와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과도기를 잘 넘기고 삼로인 더 전승 보급할 수 있겠는가 많이 연구를 하면서 작년에 우리 농악무에다가 삼로인이 이 원소를 거둬야 돼서 농악무 막 하면서 밭에서 삼로인들이 나가서 밭에 새참을 노동인민들인데 다 새참을 주는 이런 형식으로 이야기를 엮으면서 삼로인이 들어갔는데 그때 또 다시 삼로인, 화룡의 삼로인이가 국가급 무형문화유산이 정말 다시 태어났구나. 우리 빙우애들인데 하고 관중들인데다가 많은 이런 인상 줬댔습니다.
100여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삼로인 바통은 현재 화룡시 문화관의 젊은 전승인들이 이어받았다.
이들은 어떻게 하면 시대에 알맞는 로인상을 삼로인에 자연스럽게 녹여낼지 고민하고 있다. 이들은 짬만 나면 사회구역이나 학교를 찾아 어린이와 노인들에게 삼로인이란 무형문화재의 매력을 느끼게 하고 특색 다분한 문화를 대대로 이어가도록 최선을 다한다.
우리의 선배님들이 오랫동안 지켜온 삼로인 무형문화유산을 우리 젊은 세대들이 이어오면서 가끔씩 힘들고 어려운 점이 많지만 관장님이 적극적인 지지하에 젊은 열정과 창의적인 생각으로 앞으로 잘 이끌어 가려고 합니다.
북, 장고, 꽹과리 징으로 우리 가락의 흥을 뽑아내며 농악장단 보급과 전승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젊은 피들. 이들의 아침은 농악장단의 신명나는 리듬으로 시작된다. 2020년 4월 진경수 농악장단 전승기지가 화룡시 문화관에 세워지면서 이들은 농악장단을 제대로 익히기 위하여 거의 매일 연습에 박차를 가해왔다. 농악장단의 섬세하고 강렬한 정서를 관객들에게 제대로 전하려는 마음 하나로 꾸준히 지금까지 견제해온 이들이다. 처음에는 기초가 약했던 문예 일꾼들도 현재는 훨씬 제고된 기량으로 넘치는 자신심을 자랑하고 있다. 최영희 관장의 대담한 시도와 끈질긴 집념, 그리고 전체 사업 일꾼들의 드팀없는 노력으로 화룡시 문화관의 농악장단은 현재 주급 무형문화재로 당당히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
최 관장님이 없었다면 농악장단이란 이런 거 저도 접할 수가 없었거니와 관장님한테서 지식하고 역사도 많이 배우고 우리가 부족한 면이 있다면 성급 전승인 경수 선생님을 모셔서 이렇게 또 배워도 주시고 우리한테 아주 신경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 농악무와 농악장단은 이렇게 두 가지가 무조건 결합이 돼야만이 이게가 완벽한 그런 하나의 무대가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농악장단이 기본 바탕으로 되어 그 속에 춤과 가락, 사람 사는 이야기가 어우러지면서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화룡 투도 농악.
예로부터 농민들이 풍작을 경축하면서 밭에서 즐기던 놀이로 중국 조선족 4대 농악 중의 하나로 손꼽혔다.
이번에 투도농악이 량된 더 발전시키는 거 뭐인가, 하나는 농악장단을 많이 이용했고 활량 농악장단에서 모든 이런 절주를 가져왔고, 그 하나는 삼로인 형식을 이용해서 이 이야기를 엮어간 게 이게 우리 량됨이 됐습니다.
화룡시 문화관에서는 화룡투도농악의 고유의 매력을 극대화하고 거기에 현시대 요소를 넣어 보다 참신한 발상으로 지난해에 있은 전국 농악무 대회에 참가했다. 100여 명 되는 사업 일꾼들과 군중들이 함께 어울려 완성한 이 작품은 압도적인 우세로 우승을 차지하며 화룡 투도농악의 매력을 널리 자랑했다. 이외에도 최영희 관장은 무형문화재 보존과 발굴 전문 소조를 내오고 연변 무형문화재 보호 중심의 전문가들을 모셔와 학습과 교류에 앞장섰다. 그는 군중들이 무형문화재를 료해하고 전승하는 데 적극 참여하도록 이끌기 위해 2020년부터 륙속 농악장단, 상무춤, 칼춤, 안진북춤 전승기지를 설립해 화룡시 문화관을 새로운 거점으로 부상시켰다. 현재 화룡시 문화관의 무형문화유산 종목에는 돌솥 제작 기예, 지풀공예, 북병창, 절구춤, 늙은 량주 대창, 신주 빚기 유희가 있다. 푸짐한 성과와 묵직한 영예들 속에는 최영희 관장을 비롯한 화룡시 문화관 문예일꾼들이 부지런히 휘뿌린 땀방울이 고스란히 스며있다.
우리가 보호하고 있는 무형유산뿐만 아니라 기타 모든 유산들을 우리가 지켜야 될 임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단은 우리가 보호하고 있는 유산들로 해마다 학습반을 조직합니다. 가정에 돌아가서 또 이런 거 자식들이 내다 알려주고 우리 유산들을 사람들이 다 알게끔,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지키고 있다는 거 모든 사람들이 알게끔 하는 게 우리 임무입니다.
최영희 관장이 뿌린 문화의 씨앗은 군중들 속에 널리 전파되어 파랗게 싹트고 있다. 그는 동료들을 조직하여 사회구역 학교에 들어가 농악장단 등을 보급 전승하는 일에도 진력하고 있다. 한편 문화관에서는 정기적으로 강습을 조직하여 특색 넘치는 문화가 진정 군중들 가까이에 다가갈 수 있도록 애써왔다.
한 주일에 우리 이 농악무는 두 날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는 두 날 배우는 과정에서 있잖아. 문화관에서 또 우리 선생님을 파해 내려보내가지고 우리 하나 한 발 한 발 정말 터득하면서 잘 배우고 있습니다. 이거 전통 무용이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이번에 여기 와서 이거 처음 배우고 있습니다. 그 배우는 과정에서 또 힘들지만은 또 재밌습니다. 한면으로는. 그래가지고 우리 모두 우리 여기 있는 모두 여러분들이 있잖아. 즐겁게 배우고 있습니다. 지금.
화룡시 문화관에서는 해마다 무료로 수백 차례 강습반과 양성반을 조직하여 그 속에서 예술인재를 발굴 양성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광범한 문예 애호가와 군중문예 골간들이 충분히 자기의 재능을 발휘하도록 무대를 마련해주는 일에도 앞장서고 있다. 전문가들의 알심드린 지도하에서 하루가 다르게 성장하고 있는 학원들을 볼 때마다 최영희 관장은 크나큰 보람과 성취감을 느낀다고 한다.
언제 이렇게 배웠습니다. <laughs> 완전 수고했습니다. 제가 전부 잘 연습해가지고 활용이 올해는 활용이 여러 가지 활동들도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도 나가서 연출도 해보고. <laughs> 이 과슬 어떻게 하겠네. 이거 어쨌든 군중 보도는 그냥 진행돼야 되고 내가 그때 저번에 로관자가 그랬죠.
영어도 내가 그냥 말하는
예, 뭐 이러고 로관자는 분명 이런 세고 이거 하면서도 어차피 이게 한 단위니까 우리 단위 로관자니까.
2016년 화룡시 문화관 관장직을 맡으면서 시설 개선뿐만 아니라 전문성이 돋보이는 운영체계를 세워 여러 민족 인민을 위한 문화예술 공간을 만들리라 결심을 다졌던 최영희 관장.
그냥 그냥 진짜 참 작년에 그 달백이 들게 있는 거 안에서 조금 거기에 대해서 그냥 파악이 있다고 지금 딱 투철하게
그 다짐을 실현하기까지 많은 로 선배님들의 가르침이 뒷받침해 주었다.
그렇지만 이 합창 보도는 우리 문화에서 없어서는 아이들 때인데 로관자 두시란다면 이거 어떻게 혼자 흥흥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못하지. 그래도 이런 뒷심이 있으니까 할 수가 없어요.
로창선 관장은 젊음의 패기와 의욕이 넘쳐나던 그녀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던 선배이자 물심양면의 지지를 아끼지 않았던 지도일꾼이었다.
나는 앉아서도 활동했던 것처럼 그 시후마다 음악 가지고서 이런 거 하기셔.
한번 하고 그래서 비록 여성의 몸이지만 정말 그 남자들도 상상할 수 없는 그 패기와 용기, 그리고 그 방향이 일단 정해지면 파고 들어가 끝까지 그 끝을 보고야만 하는 그 집착, 이 모든 것이 그 최관장의 그 사업 작품이 관계된다고 합니다.
예.
그전 해부터 우리 문화관에서 그 대형 가무고 붉은 태양 변강비춘의 홍태양 쪼벤장 이거 할 때 그때부터 우리 문화관이 완전히 전주적으로도 이름나고, 그리고 그 전국 띠관 파격적으로 그렇게 올라갔.
2022년을 뜨겁게 달군 길림성의 첫 문화관광 종합 가무쇼 붉은 해 변강 비추네. 화룡시에서 문화관광의 융합을 위해 창작한 예술작품으로 높은 평가를 받으면서 화룡시 문화관광쇼의 공백을 메웠다. 이 가무쇼는 화룡시의 역사를 바탕으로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행복의 소중함을 각인했다. 140여 명 배우가 가무쇼에 투입된 가운데 연습 리허설을 거쳐 최종 무대에 오르기까지 많은 어려움을 헤쳤다고 한다.
이거 석 달에 완성했습니다. 그러다 나니까 우리 연원들이는 지후 새벽까지 기나 새벽 2시에 시작을 하는 경향이 많았습니다. 연원이 모자란 상황에서 이거 하나 완성하자면 어느 누구도 없어서는 아니 됩니다. 이동 뭐 감기 걸려도 연습 이짝 옆에서 있잖아요. 누워 있다가도 막 약 먹고 추워서 막 덜덜 떨다가도 그 다음에는 자기 순서 되면 연습할 순서 되면 또 일어나 해야 되고 이런 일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 장고로 이래 안고서 피곤하니까 이래 엎대 있고 막 이런, 야, 이거 말하자면 눈물이 나 못 말합니다.
문화관을 이끌면서 어려움이 발목을 잡을 때마다 동료들의 지지가 제일 큰 동력이었다는 최영희 관장이다. 이들과 함께 울고 웃었던 순간들. 최영희 관장에겐 영원히 잊혀지지 않을 추억으로 남아있다.
로리크 칼무스가 있습니다. 거기는 영하 30도 됩니다. 영하 30도 되는 거기에 가서 우리 복장이, 우린 다 얇은 복장이니까 그때 당시는 겨울 복장 할 이런 생각도 못 했거든요. 그때 자금도 그렇게 없었고, 그래서 여름 복장 입고 거기 가서 칼무스를 정말 온 관객들인데 좋은 그 화면을 보여주느라고 하면서 애들이 얼어서 귀 싹 얼고 손이 싹 얼어서 마지막에 춤 3분 동안 추고 나면 이게 싹 얼어서 이게가 막 부술 때만 했습니다. 그럴 때 우리 막 서로 안고 울고 그때가 너무 너무 가슴 아팠습니다.
최 관장은 동료들을 하나로 이어놓는 정신적 기둥이고 항상 후배들을 사랑으로 보듬는 누나, 언니 같은 존재이다.
그녀가 혼신으로 보여주는 열정과 책임감은 후배들에게 훌륭한 귀감이 되고 있다.
이번에 우리 또 홍타얀 조변장이랑 그거 할 때 항상 어떨 때는 좀 힘들 때는 우선 또 냉세도 있고 이래서 좀 아이 할 때도 있으면 좋겠는데 항상 끝까지 우리 같이 새벽까지 새벽 3시까지 같이 자발하고 지금 우리 화룡시 문화관 지금 이 성적 있기까지가 최 관장님이 없어서는 아니 될 사람이고 배우고 싶은 점이 많은 정도 그래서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문화사업의 일선에서 아름다운 문화의 꽃밭을 갖고 온 지난 세월들. 그 변함없는 노력이 광범한 인정을 받으면서 최영희 씨는 길림성 제7회 민족단결 진보 선진인물 등 많은 영예를 받아 안았다. 이를 동력으로 최영희 씨는 노력의 담금질을 멈추지 않고 있다. 화룡시 구석구석에까지 아마 이들의 발자국이 찍히지 않은 곳이 없을 것이다. 오늘도 군중들의 부름을 받고 한달음에 달려온 이곳. 한 애심복리원이다. 집역한 농촌 마을이나 산간 지역의 군중들에게 가까이 다가가 멋진 문화 성년을 선물하기 위해 이들은 숨 돌릴 사이 없이 곳곳을 전전했다. 해마다 90여 차례의 농촌 순회 공연을 펼치면서 60여 년간 이어온 화룡시 문화관의 온돌 공연의 맥을 꿋꿋이 이어나가고 있는 이들이다.
모든 공연들은 다 촌민을 위한 공연들입니다. 왜냐하면 시내에서 이 가도나 이런 사람들은 우리 공연을 무대에서도 볼 수 있고 광장 연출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촌민들은 먼 데서 차를 타고 그렇게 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문화를 선물하는 그런 각도로 우리가 가서 그 사람들인데 다채로운 절목들을 그리고 문화 생활도 풍부하게 하려고 그런 활동들을 많이 조직합니다.
亲爱的各位父老乡亲们，大家上午好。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르신들이 고대하던 공연이 막을 올리고 최영희 관장은 무대 뒤편에서 배우들과 마음을 하나로 모은다.
이번 무대는 그동안 어르신들을 생각하며 정성껏 준비한 10여 개 종목으로 장식되었다. 어르신들에게 활력과 즐거움을 선물하는 이 순간, 이들에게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소중하고 보람찬 추억으로 남겨진다. 문예 일꾼들이 선물하는 흥겨운 무대 덕분에 노인님들 얼굴의 주름살도 훤히 펴진다. 이 시간만큼은 나이를 잊고 젊은 기분에 취해본다. 그리고 정채로운 공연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 답가도 성순하게 부른다.
오늘 우리 하룡시 애친복리원의 노인들은 저희 따뜻한 이런 온돌방에서의 정말 보고 받습니다. 하룡시 문화관의 최영희 관장님께서 걱정하시어 이렇게 연출자들을 데리고 와서 오늘 이 앉은 자리에 앉아 따뜻하게 앉아서 구경하게 돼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노인들은 <clears throat> 시족이 다리도 바로 못 쓰지 이래서 정말 어디로 구경도 못 가십니다. 그러나 오늘 이런 좋은 자리를 마련해 줬길래 우리는 앉아서 얼마나 구경 잘하시고 한 일이 가도 잊지 못할 일입니다.
군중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다고 말하는 최영희 관장. 하향 온돌 공연에서, 문화축제 무대에서, 무형문화재 전승 사업에서, 또 문화대호 건설에서 그녀가 내딛는 걸음마다에는 문화예술의 향기를 담은 진달래꽃이 아름답게 피어난다. 봄의 싱그러운 정취 속에 더 화사한 한떨기 진달래를 꽃피우기 위한 최영희 관장의 노력은 오늘도 멈출 줄 모른다.
우린 항상 지금처럼 우리 관원들 다 함께 단결해서 한 가족이 돼가지고 우리 하룡 군중보도의 문화 역임에 많은 힘을 기울이면서 군중문화를 많이 이끌어 나가는 거, 그게 우리가 첫째 해야 될 일이고, 그 다음 그걸 통해서 우리 무형 유산들을 지키고 전승하면서 보호를 하면서 더 많은 유산들을 와줘야 하는 이런 일을 하려고 합니다.